오늘도 평화롭게 이터 등반을 하고 있는 뮤황. 어! 재범씨다! 일단 내 건 구독 안 해도 되거든요? 일단 재범씨는 구독하고 보십시오. 진짜 얼굴 보는 재미가. 제발 게임 시작해줘라 제발. 바로 즉시 소원 성취. 루트는 치명템 한 개 루트입니다. 고호고, 모고소, 모고공 다 가능합니다.
Farming, farming, hey, farming, farming, 몰카.
템 다 만들고 이제 싸우는데 바이탈 센스와 OPS가 세서 초반에 피올로는 이깁니다. 아니 진짜 이긴다니까요. 1일차 밤 생나교전이 일어났고 헨리를 잡으려는데 양옆에서 나오는 적들 때문에 우리 아야가 죽었고 다시 돌아와주면서 평큐로 시작해서 kiting으로 부활 시간을 벌어줍니다. 아야가 부활의 시간을 벌어줬고 시간을 벌다 죽긴 했어도 다시 부활하고 3대2. 이럼 2대2가 되긴 하는데 피를 굉장히 많이 깎고 갔죠. 아야한테 견제를 시키고 생나를 캐다 헨리한테 E 맞추고 버니스를 포커싱하고 W로 댐감 받으면서 승리. 생나는 아야한테 양보해줬어요. 루미한테 포코도 쌀먹해주고 오메르타 제작. 아무 일 없이 2일차 균열 들어와주면서 2평 Q로 진입을 해준 뒤 양검무스로 데미지 무시, 그 후 8이긴 우리팀 견제 구경만 해주다가 다시 진입해서 툼파무스 의식해서 2평만 써주고 끝난 뒤 QR 긁었는데 잘 도망간 아이작. 하지만 구석으로 몰린 이상 교전은 이긴 거죠. 깔끔하게 교전을 이겼고 항구태를 타고 같이 도착한 샬럿. 아니 형들이 왜 거기서. 다시 부활해서 고조에서 교전 바로 왔는데 피가 3분의 1 정도 빠져서 앙카한테는 졌지만 2대2 교전을 이겼습니다. 아야 물러온 거 궁으로 지켜주면서 이슈트반을 잡아준 뒤 잠깐 빼서 키오스크로 살려준 뒤 교전 마무리. 상자로 운석 먹어주면 빛의 검까지. 늑대에서 가차 먹어주면 불부까지 올려주고 상자에서 생나 먹고 덱바.
私が案内してあげようか。ごめんね。
아, 방금 먹었는데. 병금까지 올려주면서 5일차 위클이랑 교전. 아쉽게 이를 못 맞췄지만 kiting을 해주면서 궁은 아껴줬다가 이슈트반 불 빼주는데 써주면서 살아와줬고 생존. 도망간 이슈트반은 다른 팀이 처치해줬습니다. 막금구 VLS 타고 오는 상대 미니맵으로 찾아두다가 떨어지는 위치에 불궁 막아주고 다니엘 먼저 잡아주기. 다시 한턴 스킬 돌리면서 빼줬다가 다시 들어가서 아이작 마무리 후 스킬 또 돌려서 바우게 마무리.